어머? 언제 바뀌었죠?
네, 지금부터는 이제
<laughs>
자,
네, 주노 택시의 준호가 네, 질문하겠습니다.
네. 와, 이 부인가요, 이 부?
네, 와. 네, 이 부입니다. 이 부 순서.
정말 알차네요.
네. 네, 자, 이 부 순서는 네, 오엑스.
네. 오엑스.
네, 오엑스 골라주시면 되는데, 자, 앞에 봐주세요.
네.
여기 안에. 안에 손을 넣어서 주머니가 있죠?
어? 아, 아, 네.
네.
우와, 이건 또 뭐예요? 헉, 어머, 귀여워라.
네, 안에 이제 오엑스 팻말이 있습니다. 팻말이 있는데, 제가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오엑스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와. 네. 알겠습니다.
네, 한 질문은 아까 몇 가지 정도였죠?
열 가지 정도.
네, 한 열 가지 정도 있는데, 편하게, 그냥 뭐. 네, 괜찮으시죠?
마음 편하게.
뭐 편하게. 뭐 무서운 거 없으시잖아요. 네네.
아, 일단,
이 질문은 또 이게 엠제이가 엄,
네.
내가?
어, 그럼요.
응, 내가.
엠제이가 엄선한 네, 그런 질문들인데, 그냥 편하게, 네, 오엑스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데뷔 후 연예인과 연애한 적 있다.
<laughs> 시작.
오, 엑스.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솔직했어, 솔직했어.
네, 자. 자, 다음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laughs> 대표님!
<laughs> 두 번째 질문.
<laughs>
자, 엠제이가 엄청난 질문.
아, 내가?
아닌가?
어.
네네. 자, 나는, 어, 편하게, 뭐.
뭐가 편하죠?
나, <laughs> 자, 나는 지금 남친이 있다.
지금 하나도 안 편해졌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자, X.
오.
자, 다음 질문. 나는 남자 연예인에게 고백을 해본 적이 있다.
지금까지.
자, 데뷔 후.
네.
자, 하나, 둘, 셋.
응, 데뷔 후.
자, X.
X, 어.
자, 다음 질문. 네 번째 질문. 내가 있기에, 나 고나은이 있기에 레인보우가 존재했다.
<laughs> 이건 내가 겸손한 게 아니야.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지 마세요.
아, X.
아, 정말.
아, 너무 겸손했는데, 지금.
아, 진짜.
어, 어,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 자, 일단 패스. 자, 다섯 번째 질문. 나는 남자를 볼 때 얼굴보다 몸매를 본다.
네. 어.
O, X. 몸매를 보면 O, 얼굴을 보면 X. 하나, 둘, 셋. 자, X.
어, 그럼 얼굴을 본다는 거네.
뭐, 맞아요.
오케이.
<laughs>
<laughs> 자, 얼빠인 걸로.
응.
자, 다음. 나는 연애를 할 때, 연애를 할 때 리드하는 스타일이다.
네. 네. 어.
하나, 둘, 셋.
음.
자, 오.
오.
어.
맞아, 맞아.
자, 다음 질문.
더 중얼중얼거리지 마라.
<laughs> 이렇게 중얼중얼거리면서.
<laughs>
맞아, 맞아, 이랬어.
<laughs> 오케이.
맞아, 맞아.
나는 남자인 친구들보다 여자친구들이 더 많다.
음. 어, 맞, 오.
여자친구들이 많으면 O, 남자친구들이 많으면 X.
진짜?
O.
네, 맞아요.
여자친구들이 더 많다.
네.
진짜.
자꾸 그렇게 하시면 <laughs> 당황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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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지금까지 다 틀려가지고. 내가 생각한 답은.
아, 진짜?
그러면 엠제이가 나은 씨를 몰랐던 건지,
음.
이따가
음.
나은 씨가 <laughs>
제가 그 질문
알았어.
거짓말한 건지, 그러니까
하나하나에
<laughs> 아니,
이따가 가보죠. 이렇게
다,
거짓말 탐지기 하나 사와야 될 것 같아.
하나마다 그렇게 당황을 하시면 이렇게.
그게 아니라 다 질문에 대한 제가 답을 다 해드릴게요.
오케이. 자, 다음 질문. 나는 쌩얼이 더 예쁘다. 자, 하나, 둘, 셋.
자기 스스로. 둘, 셋.
X.
어,
자, <laughs> 왜 웃으시죠? 자, 다음 질문. 나는 내가 섹시하다고 생각한다.
어.
하나, 둘, 셋. 자, X.
X.
자, 다음. 나의 매력은 얼굴이다. O. 몸매다. X.
아.
하나, 둘, 셋. O. 자, 얼굴이다. O.
자.
자, 자, 이제 하나, 둘, 자, 세 개 남았습니다.
네.
나는 누군가가 노래를 시키면 떨린다.
<laughs> 이거는 진짜.
하나, 둘, 셋. 오.
오.
자, 좋습니다.
아니야, 죽을 것 같아.
<laughs> 자, 자, 마지막 두 개.
<laughs>
나는 엠제이에게 화가 나서 정말 때리고 싶었던 적이 있다.
네. 네. 오.
하나, 둘, 셋.
음.
<laughs> 지금 아니야?
오.
아니, 잠깐만.
자, 지금 혹시 지금 아닐까요?
언제? 언제? 아, 이거 좀 이따 꼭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허. 자, 일단, 일단 패스. 마지막 질문.
어, 네.
네.
불안한데.
나는 지금 주노 택시에 출연한 걸 후회한다. <laughs> 후회하면 O, 아니면 X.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오, 어, 나 오, 깜짝 놀랐네. 오, 야, 그렇군요.
오?
네, 후회 중이다.
아, 후회야, 후회하고 있다.
오, 자, 네네.
오,
자,
아.
오!
이렇게 오엑스 질문이 끝났습니다. 네, 오엑스 <laughs> 펜만에 넣어주셔도 되고요.
정말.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 하나하나씩 빠르게 한번 얘기를 들어볼까요?
지금 다 풀어드려요.
그러면?
네, 좋아요.
그죠.
네. 자, 아, 근데 이거 <laughs> 질문해도 될까?
네. 어.
데뷔 후 연예인과 연애한 적 있다.
아까 오라고 했어요. 네.
오라고 했는데, 어, 뭐, 뭐, 편하신 대로
네. 제가,
음.
패스하셔도 돼요.
제가 데뷔가 구 년 차입니다. 구 년
음.
음.
차이기 때문에
자, 거기까지. <laughs> 이거는 뭐, 그쵸.
없다고 말하기에는 양심의 가책이 있어서
그쵸.
음.
제가 오를 들었습니다.
혹, 혹시 이 자리에 엠제이가 없었다면 X를 들었다. <laughs> 오엑스. <laughs> 오케이. <laughs> 어.
솔직했어, 솔직했어.
뭐, 나는 지금 남친이 있다. 이건 없으니까 그냥 X 들지 않았을까요?
네, 네, 그렇죠.
자, 이거는 패스.
네.
자, 나는 남자 연예인에게 고백해본 적이 있다.
정확히 제가 고백해 본 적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성격이, 저는 제가 만약에 좋아하면 말도 못 붙이는 성격이라서 제가
네. 음.
음, 질문을 바꿔야 돼.
막 좀,
고백을 받아본 적이 있다, 이렇게.
근데 원래 그거 아니었나요? 그거 엠제이가 적었는데? 난 그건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돼 있죠?
아니, 아니, 이제, 다 이제,
오케이, 그러면 고백을 받아본 적이 있다.
아, 또 갑자기 질문이 생각나나요?
<laughs> 받아본 적이 있다.
고백을 받아본 적이 있다.
아, 고백은 뭐, 그냥
너무 많죠.
어, 너무 많아서 뭐 셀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없네요, 정말.
오가 부족합니다, 오가.
네. 그러면, 자, 다음. 나는 누군가가 노래를 시키면 떨린다. 이거는 어떻게 해? <laughs> 물론, 근데 이게,
아까 질문했었어야지, 이거를.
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어, 그럼 아까 강남스타일도 되게 떨면서 하셨나요? <laughs> 근데 갑작스럽게 사실 차에서 노래를 시켜서 노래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네.
맞아요.
그게 직업이 가수여도 그렇고, 일반인도 그렇고.
아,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막 신나게 막 이렇게 부르는 노래는 전혀 떨림이 없는데, 이제 진짜 막
네.
발라드, 발라드 이런 거.
너무 막 고난이도의 노래를 <laughs> 불러야 된다든지 그런 건 좀 이제가 좀 힘들죠.
음. 아.
근데 그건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그렇지
근데 저도, 저도 그래요. <laughs> 네.
확실해요?
그쵸.
않습니까?
아, 그럼요. 저도, 저도 엄청 긴장하거든요.
그죠. 너무 떨려요, 사실.
네네. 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아까 일 절 강남에서 강남 스타일을 너무 열심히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이게 정말 듣고 싶었어요.
네.
나는 엠제이에게 화나서
아,
아니, 나 그게 제일 궁금하네.
정말 때리고 싶었던 적이 있다.
아, 사실 그냥 솔직히 아, 재밌으라고 든 거고요.
네. 네.
사실 제이,
음.
아니, 나는 근데 하나 이제 짐작
제이가
근데, 어.
가는 얘기가 있어. 뭐냐면, 우리가 같이 이제 해외여행을 몇 번 간 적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갑작스럽게 언니가 이제 미국에 오게 됐는데, 아주 짧은 시간을 내서 미국에
음.
맞아요.
왔는데, 내가 잠을 한숨도 안 재웠어.
네.
<laughs>
<laughs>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아까 그 참이슬 처음처럼 했을 때 뭐 했지?
네. 처음처럼.
처음처럼.
처음처럼으로 시작해서 처음처럼 끝까지
음.
네. 아니, 그게
계속.
계속
그럼 그게 혹시 술을 너무 많이 먹여서 재우지도 않고?
근데 정말로
술도 먹이고 재우지도 않고
어.
근데 진짜 너무 이제 제이 투어가
제일 좋아.
음, 아, 제이투어?
어, 굉장히 알차고 구성이 넘쳐나요. 그래서 제가 오죽했으면 이 마지막 날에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더 힘을 내서 놀아야 되는데 낮에 잠이 들어가지고 <laughs> 저녁에
네. 음.
아니 그날 가는데.
아니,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행을 하면 약간 좀 방에서 좀 많이 쉬는 스타일이에요.
어, 그, 그런 사람이 있죠.
근데 제 동생 같은 경우엔 이런 스타일이에요.
네.
어딜 가면, 근데 그 이해는 해요.
음,
어딜 갔으면 거기에 대한 문화와 여러 가지 갈 곳을 많이 즐기는 건 알겠는데, 그게 너무 많이 가서
그쵸, 그쵸. 투머치, 투머치.
음,
진짜 제가 그렇게 막 그런 여행 체력, 잠 못 자면 전 좀 힘들어 하거든요.
네, 저도요, 저도요.
음,
제 동생이랑 여행만 갔다 오면 전 몸살이 나요. <laughs> 그 체력을 못 따라가겠어서.
무슨 말인지 이해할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언니가, 언니가 미국을 일주일을 왔어요.
약간 그런 성향이다. 음. 어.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만 이제 하루인데, 음,
빼면은 이제 오 일에서 사 일 정도였는데,
오 일인데 마지막 날에 자는 거야, 방에서.
음. 음.
그건 잔 게 아니라 기절이라 그러죠. 그냥 이게, 와, 재희야, 나, 나 안 되겠다.
기절. 네, 맞습니다. 기절이에요, 그건.
나 좀만 잘게. <laughs> 그냥, 그냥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자고 일어나서 비행기를 타러 가더라고.
음.
보통은 이제 끝까지 좀 참았다가 비행기 안에서 잠이 들어야 되는데, 진짜 기절해가지고 <laughs> 이 비행기 탈
네네.
아니, 제이투어가 조금 체력을 필요로 하긴 하는데,
때까지.
음.
아, 그치만 너무 즐거웠어요, 사실. 진짜.
그치.
그렇게.
근데 또 그렇게 힘들지만 또 남는 게 또 그런 추억이 많이 남으니까 제이투어 알찬데 한번 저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하네요.
내 추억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네, 너무 고마웠어요.
네.
분명히 저도 몸살 걸릴 것 같은데.
아, 오빠 다크서클 무릎까지 내려오죠.
아니,
야, 근데 거기에 술까지라.
<laughs>
저는 항상 이제 동생과 여행 가면 술은 안 먹거든요.
아, 어, 다행이네요.
근데도 힘든데 이 제이투어는 술까지 마시면 과연 이걸 내가 버틸 수 있을지.
다행이에요. 아, 정말.
모든 그
자, 그러면 이렇게 오엑스 질문을, 어, 마쳤고요.
퀴즈를
아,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은 뭐 할 거냐면 이제 쉬워요.
네.
음, 쉬워.
진짜 쉬운 거.
정말 쉬워요. 네, 이젠 나은 씨가 고우리로 활동을 할 때
네.
어떤 멤버였죠? 어디 팀의 멤버였죠? 레인보우죠?
레인보우죠?
자, 얼마나 레인보우를 사랑하는지 느낄 수 있는 시간. 레인보우 음악을 틀어드릴 거예요.
내가 떨리네.
네.
앞에 인트로 삼 초 정도?
네.
그 삼 초를 듣고 노래를 맞추는 겁니다.
어머. 어머, 나 이거 몰라. 나 이거 몰라. 나 이거 진짜 몰라.
얼마나 내가 레인보우를 사랑하고
아, 나 이거 몰라, 진짜.
아니, 아까, 아까, 아까 질문 다 했잖아, 우리가.
있는지. 응, 응.
응.
레인보우 사랑하시죠?
레인보우가, 아니, 아까 그랬거든.
응.
레인보우가 있기에 내가 있다라고.
그쵸.
이게, 와, 이거 큰일 났다.
그럼요.
이거 진짜 모른다. 왜냐면은 저는 녹음을 할 때, <laughs> 제 파, 저, <laughs> 내 파,
네. 에, 저 그래도,
일단, 네, 괜찮아요.
내 파트만
음,
일단,
하고.
일단 한번, 어, 그 맞추시겠지.
들으면 다 알겠지. 이게, 노래가,
설마. 레인보우인데. 내가 레인보우인데.
아니, 제목이, 아, 너무 많아서.
아니, 또, 나도 아는데.
아.
에, 뭐, 네.
네, 한번, 아,
오케이. 그러면, <laughs> 일단,
아, 어떡해.
아, 좀, 좀 쉬운 것 좀 내주세요.
쉬운 거.
쉬운 거? <laughs> 자, 그게 어떤 게 쉬운 건지 제가 모르겠어서.
아, 왜냐면 이거 보시는 분들도 알아야 되니까 아는 노래를 좀.
음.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이게 또 자막이랑 나갈 거예요. 어떤 노래인지.
아, 그래요?
그럼요. 네. 이미 순서도 정해놨기 때문에. 자, 그럼 다음에는 이제 음악을 맞춰보는 레인보우의 음악입니다.
네.
네.
제가 뭐 트로트 맞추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렇죠.
아,
맞아요.
본인 노래를 맞추라는 건데 쉽잖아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삼 초, 인트로 삼 초. 자,
자, 삼 초.
자, 하나, 둘, 셋.
둘, 셋.
블랙스완!
오, 정답!
오.
아니, 나 지금
오.
<laughs>
<laughs>
아는데, 아는데 생각이 안 나는 거 알아?
어.
아는데
오케이.
일단,
가사만 생각이 나는 거 알아?
자, 첫 번째 통과.
와, 큰일 날 뻔했다,
첫 번째.
블랙스완, 레인보우의 블랙스완 통과.
와.
자, 두 번째. 자, <laughs> 정답은?
아, 잠깐만요. 잠깐만.
셋.
이거 뭐야?
자, 하나, 둘,
<laughs> 이거 우리 노래 맞아요? 잠깐만, 잠깐만.
셋!
아니, 나 좀만 시간을 좀 줘, 줘보세요.
아, 좀, 좀 더 드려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그렇게 고민을 하셔야 되나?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소찬휘 Tears 아닙니까?
<laughs> 자, 못 맞추시겠죠?
<laughs>
땡!
아, 뭐지 이거?
자,
땡!
좀만 더 들려주세요.
자, 두 번째 음악은 궁금하시죠?
네.
Black and White였습니다.
가, 아니, 제목도 모르는 거 아니야?
Black and White가 뭐지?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아, 아니, 알아요.
알아요?
네, 알아요, 알아요.
한번 잠깐 들어보죠.
네, 들어봅시다. 이게 딱 변해, 변해, 나중에. 노래가. 봐봐, 이게 반전이 있어.
아. 자, 이래서 <laughs>
자,
그래서 제가 몰랐어요.
두 번째 문제, Black and White는 틀렸습니다.
어쨌든, 자.
미안해요.
자, 몇 개, 몇 개 이상 틀리면 이제,
허허, 이제 벌써 오십 퍼센트 틀렸네요.
<laughs>
예.
<laughs> 두 개 중에 벌써 하나 틀렸는데.
뭐라고요?
아, 이거 뭐 벌칙은 없는데, 그냥
몇 개 이상 틀려.
네.
얼마나 내가 레인보우를 사랑하는지 그냥 느끼는 시간이거든요.
그쵸.
그렇죠. 자, 세 번째 시간.
어렵다.
자.
세 번째 시간이래. 자, 세 번째 문제.
내리고 싶어요.
자,
아, 자, 지금 한 사 초 나왔어.
어, 이거 아는데?
자, 오, 사, 삼, 어, 정답!
그대는 미스터리, 미스터리! 와!
<laughs> 뭐, 아슬아슬했던 것 같은데, 어허.
와! <laughs> 이거 노래를 불러야 알아. <laughs>
<laughs>
자, 지금.
미스터리!
자, 레인보우 미스터리 통과.
두 개 통과, 두 개, 두 개.
오케이. 세 개 중에 두 개 통과했어요.
음.
감사합니다.
자, 이 다음 문제는 정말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문제 냅니다.
네.
케미!
어, 너무, 너무 길었어.
아, 이건, 아이.
너무 길었어.
근데 이거는 좀 더 짧았어도
어.
아,
맞췄어요, 이거는. 이게 인트로 드, 들어가는 도입 부분이
오, 지금 네
맞아요.
딱 기억에 남아요.
개 중에, 네 개 중에 세 개를 맞췄어요, 일단.
예, 예. 그렇죠. 어, 일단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자, 다음 문제.
아, 이건 너무 왜 이렇게 길어요? 너무 많.
어, 좀 똑같은 소리라.
정답! 알람.
<laughs> 어, 진짜 웃겼다, 지금.
알람 시계.
자, <laughs>
난, 난 진짜 알람인 줄 알았네.
벽시계, 벽시계.
자, 갑니다. 오!
아, 이거, 이건 진짜 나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나 몰라.
<laughs> 거기, 나
아씨.
아니, 그거, 아, 진짜 몰라.
몰라. 어.
아니, 이거, 레인보우.
이거는. 이건 모르겠어. 아니, 아, 솔직히 타이틀곡만 해주셔야죠.
자, 틀린 걸로 하고,
이거는 제가 수록곡 너무 오래돼서.
음, 타이틀곡 외에는 레인보우 곡이 아니다?
아니다.
혹시, 혹시 그런 겁니까?
<laughs> 그게 아닙니다.
어, 약간 당황하신 것 같은데.
아니, 죄송합니다.
자,
어, 어, 그대와 나!
아, 네. <laughs> 맞습니다.
에이, 어떻게,
맞죠?
그대와 난.
아니, 이거
어.
맞아요.
솔직히 째깍째깍만 듣고는 모르겠어요. 근데 딱 그 따단 딱 하는 거 다, 다 알잖아요, 제가.
뭔가, 아, 자, 갑니다. <laughs>
Everyday 레몬티처럼 달콤한 키스!
아, 정답. 갑니다.
오. 마하!
정답!
마하.
오케이.
마하.
다음 문제 갑니다.
게, 게. 어, 이거 제목이 뭐지? 나, 나, 나 이거 춤까지 하네. 그대라. 나쁜 남자가 운다.
어,
오, 정답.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한 곡, 자, 불러주실 건데, <laughs> 이게 이제 우리 주노 택시의
뭐예요? <laughs> 네.
제일 중요한 시간이자 마지막을
어, 네.
피날레.
장식하는, 피날레를 장식하는 노래.
네.
맞습니다.
자, 그 노래를 불러주시기 전에 이 노래를 왜 부르는지 먼저, 네.
저요. 저는, 어, 레인보우 노래를 하겠습니다.
네. 레인보우 노래.
<laughs>
이 노래는 레인보우 노래라서 한다.
네.
레인보우의 키스라는 곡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굉장히 명곡인데 생각보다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당연히 더 많지만 이 곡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네.
저희 팬분들 중에서 저희 일 집 앨범에 수록된 곡인데
음. 네네. 음.
사실 저, 저가 이제 어, 하고 싶은 말 그냥 해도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럼요, 그럼요.
맞죠?
네.
<laughs> 제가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서툴러가지고 제가 데뷔하고 나서 뭔가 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막 이렇게 막 뭔가 애정 표현 같은 걸 잘 못했어요.
음. 네.
사실 좀 생각보다 제가 무뚝뚝해가지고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추운 날 이렇게 와주시면은 저는 그게 막 너무 감사하지만 말이 어떻게 나오냐면 막 어, 너무 추우니까 막 얼른 들어가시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어요.
음. <laughs> 네네. 음. 음. 네. 음.
근데 이제 다 지나고 나니까 어, 내가 뭔가 더 따뜻하게 이렇게 팬분들한테 더 못해 준 것 같아가지고 그게 마음이 굉장히 쓰이더라고요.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제 마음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를 이제 팬분들이 이 영상을 만약에 보신다면 <laughs> 이제 저를 좋아해 주셨던 분들, 많은 분들께 너무 죄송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막 이렇게 저의 에스엔에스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이제 마음속으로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제가 그것 때문에 더 힘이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네네. 음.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이제 배우 고나은으로서 활동할 테니까 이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배우 고나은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키스.
<coughs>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키스.
나는.
제가
네.
Everyday 레몬티처럼 달콤한 입술 오직 너에게만 주는 나의 선물 아무도 모르게 네 품 안에서 너와 함께 하고 싶어 oh, 언제까지 I wanna be your baby oh, oh, I wanna be your girl 아침 햇살 가득한 오늘 널 만날 생각에 나는 뜨고 네가 예쁘다던 옷 입고 네 앞에 있는 나를 그려 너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우리 발걸음 맞추다가 네 눈빛에 마법에 취해 너의 입술에 살짝 on my lips Everyday 레몬티처럼 달콤한 입술 오직 너에게만 주는 나의 선물 아무도 모르게 네 품 안에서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주노티비의 대박나라!
예!
네, 그러면 지금까지 주노 택시, 주노티비의 주노였습니다. 네, 그리고 게스트
엠제이였습니다.
나은이었습니다.
고나은이었습니다. 박수.
대박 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원한 바람에.